자, 이게 아랫집이고요.
네?
아니, 저 혼자 지금 동영상 찍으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물기가 새 나오네. 그래도
사장님, 그러면 저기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는 언제부터 떨어졌어요?
오늘 아침인가 봐요.
오늘 아침부터요?
네, 여기 지금 다 젖었어.
여기도 그렇고.
여기서부터 일로 와보세요, 한번. 여기서부터 보면은 젖은 게 다 보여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젖었어요.
예. 지금 울었네요, 그죠?
네. 다 울었죠?
예.
그러면 저기 안방도 봐달라고 그렇게 얘기했었죠.
자, 아까 여기 지금 물이 흘러내리네.
뭔지를
자, 계단기고 파란색.
뭔지를 알아야지.
요 파란색 빌침. 자, 틉니다. 잠시 동영상 들어요. 틉니다. 냉수에 터졌, 냉수. 냉수 터졌어요. 자, 보세요. 자, 여기는 지금 냉수에다가 압을 걸었고요. 6점 계속 떨어집니다. 이게. 많이 떨어지네요. 자, 터진 데가 여기는 여기. PV 배관 뒤에서 터졌어요.
음, 네.
이제 보이죠, 그죠? 자, 5.01, 5.01에서 지금 했고요. 보수는 다 했습니다. 지금 거실 화장실 쪽에서 지금 여기서 터졌어요. 여기서 아까 터져가지고 작업을 했는데, 이거 한 번만 잡아보시겠어요? 터진 부위가 그게 꺾인 부분에서 터진 거예요. 꺾인 부분에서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앞 볼게요. 5.01 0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네.
이상이 없어요. 자, 이쪽에 이렇게 보수를 했습니다. 타일은 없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타일로 해드렸고요. 변기 앉히면 됩니다. 자, 변기도 앉혔고요. 자, 이상이 없습니다. 마무리했습니다.